너무 잘했어. 많아요. 근데 고개 이렇게 든 상태에서
말하기도 싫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RiaT예요. 오늘 배우실 운동은 인클라인 chest press예요. 바로 출발해볼까요? 어, 좋아요. 우리 벤치의 종류는 flat, 인클라인, decline이 있는데 윗가슴 운동할 때는 인클라인 각도로 맞춰주셔야 되고 보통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사이로 해주셨을 때 제일 윗가슴이 자극이 많이 들어가세요. 천천히 가볼까요? 자, 정지. 너무 잘했어. 이게 맞는 자세. 띵동. 그 상태에서 그죠? 손목, 팔꿈치, 어깨 일직선 잘 맞춰놓은 상태 내려가 볼까요? 천천히. 자, 내려갔을 때 원래 손목, 팔꿈치, 어깨 또 직각 직각 될 수 있게끔 맞춰놓고 다시 올라와 볼게요. 자, 하나. 내려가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자, 내쉬고.
I've been trying to find, find my way back home. And Lord, just give me a sign, 'cause I've been fighting with my soul.
아, 그리고 포인트. 이때 이 팔꿈치가 내 어깨보다 살짝 낮은 상태가 맞아요. 뒤에 있는 날개뼈가 그쵸, 받아져 있는 상태. 다시 천천히 내려왔다가 자, 둘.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오버해서 위로 좀 들어볼까요? 그렇죠? 이렇게 하게 되면 손목에서부터 들고 있는 힘이 아래로 떨어지려고 하는 걸 들고 있느라 우리 전완근의 힘도 많이 들어가고 전면 어깨 개입도 많아져요. 그래서 팔꿈치를 살짝 앞쪽으로 감아서 네, 구십 도 딱 우리 팔꿈치 각도에서 받아질 수 있게끔 위치를 맞춰주시면 되시고, 팔꿈치를 완전 앞으로 빼볼까요? 이렇게 받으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우리 서서 스탠딩으로 숄더 프레스 할 때 이런 느낌으로 많이 가는데 어, 얘도 마찬가지. 팔꿈치가 너무 아래로 처졌을 때 고중량을 다룰 때 팔꿈치가 다칠 수 있다. 그래서 가슴 운동 하실 때 고개 이렇게 든 상태에서 가슴 수축 더 많이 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아니, 물론 턱을 많이 몸으로 끌어당겼을 때 가슴 수축이 많이 들어가는 건 맞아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무리해서 따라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반대로 턱을 많이 들어서 뒷목 힘을 쓰시는 분들, 그쵸? 이미 뒷목이 잠겨 있어요. 내려갈 때 부하가 우리 뼈에 걸리겠죠. 우리 목은 진짜 중요한 관절인데 다치면 안 되겠죠?
허리가 다치면 하지만 망가지지만 목이 다치면 전신이 불구된다. 어... <laughs> 말하기도 싫어. 아, 이거 너무 말하기도 싫어요. 이렇게 허리를 많이 젖혀놓은 상태로 파워리프팅 할 때 이렇게 자세 잡을 때 많죠. 과도하게 허리가 꺾이지 않게끔 조심조심. 그래서 아랫배 끌어당겨서 어, 이게 영상으로 잘 표현이 안 되는데 등을 뒤쪽을 강하게 붙인 상태를 말해요. 그래서 허리도 뒤로 강하게 붙인 상태인데 일부러 이렇게 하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너무 몸이 신전돼 있는 어, 체형은 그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척추는 그냥 중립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하시는 게 좋다. 어, 근데 편집자님 왜 안 하세요? 운동하실 때 제일 많이 실수하시는 게 그냥 등이 닿아 있으면 등이 닿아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바로 시작하시는 분들 맞아요. 근데 우리가 몸통이 한쪽으로 틀어져 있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벤치 정 가운데에 등이 잘 닿아 있는지, 내려갈 때 한쪽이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는지 잘 체크하면서, 그리고 옆모습에서 한번 볼게요. 바가 옆에서 봤을 때 비스듬하게 움직이지 않게 음, 최대한 일자 잘 맞춰놓고, 그쵸. 우리 몸통은 원래 장기 모양 때문에도 살짝 어, 왼쪽 오른쪽 늑골의 그 깊이 자체가 좀 다를 수 있어요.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놓은 상태. 어, 그쵸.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복. 아마 우리 편집자님 이거 이렇게 영상 찍는 천 개에서 근육통 미친 듯이 올 예정이에요. 좌우 대칭이 맞는지 잘 체크하고 높이 틀어지지 않게 일자 잘 맞춰놓은 상태 그대로 구십 도 내려가서 너무 뒤로 젖혀지지 않고, 그쵸? 맞춰놓은 상태에서 위로 뽑듯이 들이마시고 내쉬고.
I know I'll get better, just give me some time.
I know I'll get better. Just give me some time.